여러분 안녕하셨습니까? 양영태 TV의 양영태입니다. 이 전한길 뉴스 대표 전한길 씨가 이 장동혁을 버리면은 한동훈이 등장한다, 이런 얘기를 해서 아주 정답을 얘기하고 정문을 하고 정답을 하고 있습니다. 예, 한동훈이 등장하는 것은 장동혁 버리면 바로 그 순간 한동훈이 등장합니다. 지금 그러기 위해서 작전들을 다 한 거 아니겠습니까? 소위 정치 작전들을 여럿이서 분리해가지고 언론 플레이, 레거시 미디어 함께 전부 다 한동훈을 몰아서 가려고 했지만 그거는 그렇게 쉽게 되지 않을 겁니다. 예. 그런데 이 장동혁 대표가 어저께 사과를 한 거에 대해서 잘 그 내용을 모르고 좀 뭐라고 그럴까, 장동혁 대표가 졌다고 생각하는데 저는 그렇게 생각 안 했습니다. 아직 남아있다. 이거야. 아무것도 아니다. 지금 만약에 예? 이 책임자는 이 사과를, 이 계엄에 대해서 사과를 해야 될 자는 그때 당대표를 했던 한동훈이다 이거야. 한동훈이가 오히려 민주당 이재명과 함께 그때 당시에 야당과 함께 같이 대통령을 함께 공격을 한 자가 바로 그 자다 이거예요. 이 자가 지금 사실은 오늘의 이런 날을, 불행한 날을 만들어 놓은 겁니다. 대한민국의 이 불행한 날을 만들어 놓은 거고, 이 한동훈은 나중에 사법 처리를 꼭 시킬 수 있다면 사법 처리를 시켜야 될 그런 자입니다. 이 전한길 씨가 이렇게 얘기한 건 아주 중요한 문제죠. 우리가 장동혁을 버리면 한동훈이 등장한다는 것은 아유 등식처럼 똑같은 대치 등식입니다. 이게 전한길 뉴스 대표가 바로 그렇게 정의를 내렸습니다. 또 장동혁에게는 친한계 정리하고 한동훈을 제명하라 얘기한 거, 이게 정답입니다. 친한계 정리해야 됩니다. 한동훈을 제명하면은 그 다음에 뭐 자기들의 소유하든 아니면 바로 친한계를 정리하면 되는 겁니다. 저희들이 가서 새로 당을 만들지 무슨 짓을 하든 그건 개의할 거 하나도 없습니다. 이 전한길 씨는, 전한길 대표는 장동혁 국민의힘 대표가 계엄 탄핵과 관련해서 대국민 사과를 한 데 대해서 장 대표가 주변에 윤어게인 세력 끊어라, 극우를 끊어라 하는 요구를 받자 스스로 원칙을 버렸다고 반발하기는 했습니다마는 이날 전한길 뉴스에서 이같이 말하면서 굉장히 안 좋은 일이고 절대 지지할 수는 없다, 이렇게 말을 하면서 이어서 윤석열 전 대통령에 대한 언급은 없었지만 내용 자체가 적절치 못했고 타이밍도 너무 안 좋았다 하면서 판사들이 무죄를 선고하려고 했는데 이쪽에서 비상계엄이 잘못됐다고 말하면 무죄 선고가 어려워질 것 아니냐라고 이렇게 말하기도 했었습니다.
그러면서도 장 대표에 대해서는 실망했다, 버리자, 탈당하자고 하는데 이렇게 하면 누가 제일 좋아하겠냐? 아니다 이거야. 반문한 뒤에 장 대표가 버림받는 순간 한동훈이가 기다렸다는 듯이 등장할 것이라고 하면서 장 대표를 엄호한 거, 이거는 사실이 맞습니다. 지금 장 대표 아니면 이런 위기관리를 할 수가 없습니다. 장 대표가 아니면은 위기관리가 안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이 대한민국의 절체절명의 위기를 장동혁만이 뚫고 나갈 수 있다는 그 신념에는 저는 변함이 없습니다. 네, 아침에도 그 방송을 맨 먼저 했습니다. 저는 이 일이 있을 때도 장 대표를 옹호하고 한동훈을 처리 안 하면 저도 지지를 철회하겠다마는 한동훈이 징계가 되면은 그때까지는 나는 기다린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맞지 않습니까? 지금 기다려야 됩니다. 한동훈이 있으면 이 국민의힘은 존립할 수가 없습니다. 깨집니다. 이제는 깨질 수밖에 없습니다. 한동훈이가 살아있으면은, 한동훈이가 징계가 되지 않으면은, 한동훈이가 이 당에 잔존하게 되면은 이 당은 파괴가 됩니다. 네. 우리가 장동혁을 버리면은 보수 우파는 괴멸한다. 이 얘기가 맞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장 대표에게 부정선거 의혹과 관련해서는 함께 싸우고 목소리를 내고 또 윤 대통령을 지지한다는 입장을 명확히 밝혀주는 게 좋고, 친한동훈계 인사들을 깨끗하게 정리하고 한동훈을 당원 게시판 논란을 이유로 제명할 것을 촉구를 했습니다. 윤 대통령을 버리는 순간 저와 하는 전한길 뉴스와의 많은 지지자들은 곧바로 장 대표를 버릴 것이라는 말까지 할 정도로 상당히 강한 어조로 얘기했습니다. 장 대표가 아무리 순수하고 진정성 있게 사과해도 좌파 언론과 민주당 또 이재명 대통령은 그렇게 받아들이지는 않는다. 결국 좌파에게 이용당하고 농락당한 것 아니냐 이렇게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그는 앞서서 페이스북에 장 대표를 맹비난하는 글을 올렸다가 삭제를 했지만 그때는 감성이 충천할 때는 외국에서 특히 이 사안을 잘 모르니까 그렇게 하겠죠. 그러나 냉철하게 지금 장 대표가 이 전한길 뉴스 대표가 잘 정리를 해서 오늘 차분하게 말을 한 것은 아주 압권입니다.
페이스북에 그리고 이거 뭐지? 장 대표님? 윤 대통령 1심 선고를 앞둔 시점에서 판사들로 하여금 무기징역 사형을 선고하라고 부추기냐 하고 반발을 했습니다마는 이거는 그렇게 일반론적으로 외국에 있는 지금 망명생활 하다시피 하지 않습니까? 그의 감성은 어느 누구보다도 지금 예민하고 또 나라를 사랑하는 마음은 그 어느 누구보다도 나라를 사랑하는 사람이 전한길 아니겠는가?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전한길은 그러면서도 윤 대통령을 사랑하고 아끼고 하는 그 마음이 상당히 가상하다, 훌륭하다, 이렇게 저는 평가하고 싶습니다. 예. 역시 역사 선생, 역사에 전공한 역사를 정말 그 과정을 아는 아놀드 토인비가 그런 얘기했어요. 역사는 절대적으로 조금씩 전진한다. 역사의 그 어떤 진리, 토인비의 말을 저는 믿습니다. 이게 보면 이 전한길 대표가 이렇게 있음으로써 망명생활하면서 전한길 뉴스를 전함으로써 그 역할이 우리 국민들에게 상당히 좋은 역할, 청량제의 역할을 지금 하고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해야 되겠습니다. 아무리 권력이 어떻고 어떻고 하더라도 이런 전한길 대표 같은 분이 이렇게 자기가 자기 인생 삶을 이렇게 버려가면서 나라를 위하여 저렇게 이국에서 외치고 있는 그 모습을 보면 가슴이 참 먹먹한 그런 경우 아니겠습니까? 그 애국심이라는 거는 또 대단한 것입니다. 네. 장예찬 여의도 연구원 부원장도 페이스북을 통해 가지고 강성 친윤 지지자들의 장 대표 비난에 대해서 장동혁 대표는 전당대회 때 당원들께 한 약속을 모두 지켰다. 이제는 100만 당원들이 장동혁 대표의 결단을 믿고 지켜줄 때다. 이렇게 장 대표를 엄호했습니다. 당연합니다. 장 대표 엄호해야 됩니다. 이어서 오세훈도 박형준도 오늘 메시지에 화답하는데 민주당보다 더 비난하는 일부 세력이 당을 어지럽히고 있다. 이렇게 했습니다. 이 오세훈도 박형준도 오늘 메시지에 화답을 하는 판인데, 그런데 이 저 민주당보다 더 비난하는 일부 세력이 당을 어지럽히고 있는데 어떻게 우리마저 장동혁 대표를 믿어주지 않는다면 어떻게 당의 기강을 확립하고 선거 승리로 나갈 수 있겠느냐라고 반문한 장예찬 얘기가 상당히 돋보입니다. 저는 바로 이런 얘기를 어저께 했습니다. 역대 어느 대표가 이만큼 당원들과 소통하고 당원을 존중했냐라면서 100만 당원 여러분, 장동혁 대표를 믿고 미래로 나갑시다. 분명한 원칙과 기강을 바탕으로 우리는 더 강하고 단단해질 것이다 라고 하면서 당대의 장 대표 지지를 호소했습니다. 이 전한길 선생의 이 정말 순수하고 깨끗한 그 애국 의지의 이 마음의 표상은 상당히 돋보입니다. 우리가 장동혁 버리면 한동훈이 등장한다는 한마디의 압축어, 이거는 상당히 중요한 전한길의 메시지입니다. 네, 구독 버튼과 엄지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십시오.